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 아침입니다. 프로토 승부식 47회차 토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K리그 한 경기, 김천 상무 대전 하나 1위와 2회 대결, KB 한 경기 하나 NC전, 라리가 한 경기 라요 발렌시아, 세리 한 경기 AS로마 엘라스, MLB 한 경기 템파베이 뉴욕 양키스 경기에서 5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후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KBO 경기가 정상적으로 펼쳐질 가능성이 있을지 없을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KBO 경기 한 경기 포함해서 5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김천상무 대전하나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1.83, 3.35, 3.40에서 김천상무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김천상무가 4승 2무 2패 승점 14점 2위 기록하고 있고요. 대전이 5승 2무 2패 승점 17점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전적에서는 1승 2무 2패 대전이 조금 앞서 있는 모습이고, 최근 5경기에 김천상무가 3승 1무 2패, 대전이 2승 2무 1패 기록하면서 흐름은 두 팀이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김천 같은 경우는 홈에서 상당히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홈에서 4경기를 치렀는데 모두 다 클린시트, 한 골도 실점하지 않는 완벽한 수비력을 펼쳐 보이고 있고 또 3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홈 경기만큼은 상당히 강점을 보이면서 수비적으로 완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김천 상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반면에 대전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원정에서 지지 않는 경기를 하면서 멀티 득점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든지 원정 경기력 좀 더 강한 공격력이 나오는 걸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가 창과 방패 대결, 완벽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김천 상무, 그리고 골을 기록할 수 있는 원정 경기력 대전 하나, 어떻게 보면은 1대1의 무승부가 나올 확률도 좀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수비가 탄탄한 김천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강한 대전에게 한 골 정도는 허용할 가능성은 있지 않나 보여지고, 대전도 강한 수비를 상대로 한 골 정도만 기록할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어 보입니다. 김천상무도 골을 기록할 수 있는 이동경 선수, 이동준 선수, 또 유강현 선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저는 한 골씩 주고받으면서 1대1로 끝날 가능성이 좀 많지 않나 보여집니다. 대전 하나가 지지 않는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햄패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버 같은 경우는 수비가 강한 김천상무이기 때문에 두 골 이내로 승부가 갈릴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언더 배당 누르신 분들은 대전이 지지 않는 경기 무승부까지는 최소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천상무 대전 하나 경기는 햄패 언더 무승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223번 KBO 경기 한화와 NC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1.82, 1.70에서 NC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는 한화가 대승을 거뒀습니다. 1회부터 점수를 몰아내면서 12대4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오늘 NC 입장에서는 어제 그런 패배에 설욕할 수 있는 기회인데 쉽지 않은 그런 흐름이 된 것 같습니다. 3일 지고 나온 NC 타선이 조금은 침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손아섭 선수만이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자, 오늘 선발 투수 한화에서는 문동주 선수, 그리고 NC에서는 라일리 선수가 선발인데 두 선수를 한번 확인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일리 선수입니다. 평균 자책점 5.32. 시즌 시작해서 3경기까지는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2승을 거두고 있고 최근에 경기 KT전에서는 7이닝 던지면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유지했습니다. 자책점 없는 경기를 했고 반면에 KT전, LG전에서는 점수를 좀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기복이 있어 보이는 라일리 선수입니다. 그래도 평균적으로 5이닝 정도는 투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문동주 선수 한번 보시겠습니다. 올 시즌 3.72, 1승 1패, WHP 0.82 상당히 좋은 WHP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닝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LG전 5이닝, 그리고 롯데 두산전 2이닝 4이닝 던졌는데 키움전 6이닝 던지면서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문동주 선수도 최근에 조금씩은 밸런스를 좀 찾아가고 있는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구 구속이 상당히 좋습니다. 149, 그리고 슬라이더, 포크볼 이렇게 던지고 있는데 직구 컨트롤이 잡히는 날은 상당히 위력적인 투구를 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선발 투수의 싸움보다는 타선의 무게감이 저는 한화 쪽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어제도 봤듯이 타선이 골고루 터지고 있습니다. 어느 한 선수에 의해서 경기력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라일리 선수가 쉽게 한화 타선을 봉쇄하기는 어려울 걸로 보여집니다. 이 경기 배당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 1.82 역배당이 걸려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한화의 승리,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바 같은 경우는 기준점 9.5가 줘졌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선발 투수들이 6이닝 3실점 정도는 한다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무리에서 조금 어려운 경기가 나올 것 같아서 오버까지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한화 NC 경기는 홈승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241번 라요 발렌시아 라리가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2.16, 2.95, 3.00에서 라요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라요가 10승 10무 11패 승점 40점 10위 기록하고 있고요. 발렌시아가 9승 10무 12패 승점 37점으로 14위에 처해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2승 2무 1패 라요가 좀 앞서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5경기 라요가 1승 2무 3패 약간 부진한 경기력, 발렌시아가 4승 1무 상당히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경기력은 발렌시아가 훨씬 좋습니다. 세비야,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 까다로운 마요르카 그리고 바야돌리드에게 승리를 하면서 최근에 승점을 계속해서 쌓고 있습니다. 어느덧 강등권에서 조금씩 멀어지고 있는 발렌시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경기가 라요의 홈경기입니다. 라요가 최근의 흐름 좋지 않지만 홈에서만큼은 끈적끈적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는 라요고, 또 최근에 상대 전적에서도 발렌시아에게 앞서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번 경기 라요 입장에서도 홈에서 발렌시아에게 무기력하게 패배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배당 자체도 라요 쪽으로 좀 정배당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발렌시아가 그래도 뭐 무승부 정도는 거두면서 승점 1점 정도는 가져갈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보겠습니다. 일단 라요 발렌시아 경기는 무승부가 좀 이렇게 보여서 무승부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두 골 이내 승부, 두 팀 만났을 때는 거의 뭐 두 골 이내가 90%에서 나옵니다. 1대0, 0대0, 1대0 이런 스코어가 나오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저는 언더 쪽이 좀 더 유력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라요 발렌시아 경기는 무승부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323번 AS 로마 엘라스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1.30, 4.10, 8.10에서 AS 로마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조금은 쉬어갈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AS 로마가 15승 9무 8패 승점 54점 7위, 엘라스가 9승 5무 18패 승점 32점 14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AS 로마가 3승 2패 앞서고 있고요. 최근 5경기 2승 2무 1패 거두고 있는 AS 로마, 엘라스가 1승 3무 1패, 엘라스가 무승부가 좀 많습니다. 최근에 경기 AS 로마가 뭐 수비적인 강점을 보이면서 강팀과도 무승부, 그리고 레체, 그리고 칼리아리에게는 1대0씩 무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만큼 수비적인 강점 바탕 둔 경기를 하면서 경기를 펼쳐보이고 있고, 벨라스 같은 경우도 비슷한 흐름입니다. 최근 3경기에서 무승부를 연속해서 거두고 있는데 1대1 무승부 1번, 0대1 무승부 2번, 그만큼 공격적인 흐름보다는 수비적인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가 AS 로마 홈경기입니다. 지금 AS 로마가 승점이 54점인데 4위권 유벤투스와는 5점 차, 그리고 볼로냐 5위권과는 3점 차입니다. 이번 경기 승리한다면은 순위를 5위까지도 끌어올릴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볼 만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에이스로마가 동기부여를 갖고 저는 엘라스에게 승리할 가능성이 많다 보입니다. 홈승 예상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골 이내의 승부, 그리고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에이스로마가 2대0 정도 승리 예상하면서 핸승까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스로마 엘라스 경기는 홈승 언더 핸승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353번 템파베이 대 뉴욕 양키스 MLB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1.91, 1.91에서 해외 배당은 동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템파베이가 8승 11패 5위 기록하고 있고요. 뉴욕 양키스가 11승 7패 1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시 뉴욕 양키스는 흐름대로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뉴욕 양키스가 캔자스에게 3연승 그리고 템파베이에게 승리하면서 4연승 기록하고 있고 템파베이는 3연패 빠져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 선발 투수 템파베이스는 바스 선수입니다. 2승 거두고 방어 1.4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닝도 6이닝 이상 끌고 갈 수 있는 경기력. 반면에 뉴욕 양키스에서는 카라스코 선수가 선발입니다. 2승 1패, 승리는 2승을 거두고 있지만 방어를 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닝도 길게 가지 못하는 모습인데 이번 경기를 통해서 조금은 이닝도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경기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템파베이의 타선이 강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카라스코 선수 입장에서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 보여지고 최근에 뉴욕 양키스의 불펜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카라스코 선수가 5이닝까지만 책임을 준다면은 충분히 승리가 된다 보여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뉴욕 양키스의 승리 홈패 연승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예상을 해보고, 자, 언더 같은 경우 이 경기가 8.5 정도 김치임수율 같은데 최근에 뉴욕 양키스 타선 템파베이도 한 2, 3점 정도는 뽑을 수 있는 카라스코 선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템파베이 뉴욕 양키스 경기는 홈패 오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토 승부식 토요일 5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또 축구승무패까지 좋은 경기 결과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저는 내일 아침 일요일 경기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